안녕하십니까. 청구인 측 대리인 김진한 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사 헌나팔 대통령 윤석열 탄핵 심판 사건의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 소추 사유 및 그 위헌 위법성을 쟁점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서론입니다. 탄핵 소추 의결서에 있는 소추 사유에는 비상계엄 선포 행위와 국헌문란 행위가 있습니다. 사실상 비상계엄 선포 행위 역시 국헌문란 행위이기 때문에 다음에 다섯 가지 국헌문란 행위가 소추 사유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비상계엄 선포 행위. 두 번째, 국회 봉쇄 및 침입 행위. 세 번째, 군 병력에 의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침입 행위 및 압수 행위. 네 번째, 계엄 포고령 선포 행위. 다섯 번째, 법관들에 대한 체포 구금 지시 행위. 구체적인 쟁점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국헌문란 행위는 왜 중대한 헌법 위반 행위인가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국가 권력이 필요합니다. 국가 권력이 없으면 우리와 가족들의 생명과 자유, 재산이 모두 위태롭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국가를 세웠고 국가 권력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국가 권력 자체도 본질적으로 내재적으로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가 갖고 있는 자의적 성질, 이기적 성질, 폭력적 성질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국가 권력에 의해서 희생당한 사례, 자유가 침해당한 사례, 우리 인류 역사에서 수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수백 년에 걸친 싸움과 갈등 속에서 새로운 지혜를 깨, 깨닫고 만들어낸 것이 헌법과 권력 통제 시스템입니다. 권력을 한 사람에게 집중시키지 않고 한 국가기관에 집중시키지 않고 여러 기관에게 배분해서 서로 견제하고 통제하도록 하는 것. 그 권력 견제와 통제, 균형과 조화의 톱니바퀴가 바로 헌정질서이고 그 헌정질서를 침범하는 것이 바로 국헌문란 행위입니다. 따라서 국헌문란 행위는 단순히 국가기관을 침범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바로 이 권력 견제와 균형의 시스템 자체를 파괴하는 행위가 국헌문란 행위이고, 국헌문란 행위가 중대한 헌법 위반인 것은 바로 그 시스템이 지키려고 하는 우리들의 생명과 자유, 안전을 침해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인 소추 사유를 그 위헌 위법성과 함께 검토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비상계엄 선포 행위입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 행위는 헌법에 정한 요건과 절차를 전혀 준수하지 않은 위헌적 비상계엄입니다. 우선 실체적 위헌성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민주공화국에서 독재 정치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상시에 동-, 독재 정치와 유사한 권력 집중을 허용하는 것이 법과 제도로서 독재와 유사한 정치를 허용하는 것이 바로 비상계엄입니다. 따라서 헌법 칠십칠 조에서는 그 위험한 비상계엄 선포를 엄격하게 요건을 규정함으로써 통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의 존재이고, 두 번째가 병력으로서만 공공의 안녕 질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요건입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 당시 이와 같은 요건이 전혀 충족되지 않았음은 모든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피청구인은 주장합니다. 국가긴급권 발동의 요건은 대통령이 자유재량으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헌법재판소는 천구백구십육 년 긴급재정명령에 관한 사건에서 다음과 같이 판사, 판시했습니다. 국가긴급권 발동의 요건 판단은 대통령의 자유재량이 아니다. 객관적으로 대통령의 판단을 정당화할 수 있는 정도의 위기 상황이 존재해야 한다. 라고 판시했습니다. 십이월 삼일은 입법, 행정, 사법, 우리 사회 질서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그러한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헌법상, 계엄법상 전혀 요건을 갖추지 못한 비상계엄 선포였음을 모든 국민들이 다 알고 있고, 피청구인이 그와 같은 위헌적인 비상계엄을 빌미로 국회에 군대를 침투시켜서 국회 회의를 방해했던 장면은 모든 국민들이 티비 생중계를 통해서 목도한 공지의 사실입니다. 다음으로 절차 위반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절차 위반은 단지 대통령의 권한 행사를 하는 방식의 위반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행정부 내의 절차적 통제, 행정부 내의 권력 통제에 관한 법들을 준수하지 않은 것입니다. 중요한 헌법상 절차 위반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국무회의 심의 절차를 위반했습니다. 헌법에는 대통령이 중요 정책을 결정함에 있어서 대통령의 자의적 결정이나 독선적 결정을 방지하기 위해서 국무회의 심의 절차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헌법 팔십팔 조 일 항과 팔십구 조 제오 호에서는 계엄 선포를 국무회의의 필수적인 심의사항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삼일 국무회의와 유사한 회의가 대통령실에서 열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들은 그 회의가 정상적인 국무회의가 아니었음을 모두 인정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일방적으로 비상계엄 선포를 통지했고 대화 도중 갑자기 자리를 떠나서 생방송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회의나 대화 내용을 기록한 정상적인 회의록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국법상 행위인 문서주의와 부서 원칙 위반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행정부 내의 권력 통제 장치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헌법 팔십이 조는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는 문서로서 해야 하고 국무총리와 관계국무위원이 부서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피청구인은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선포하면서 문서의 형식으로 하지 않았고 관계, 국무총리와 관계 국무위원들의 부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헌법 팔십이 조의 문서주의, 부서제도를 위반하였음이 명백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절차 위반으로 계엄 선포 시 지체 없는 국회 통고 의무 위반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헌법 칠십칠 조 제사 항에서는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때 지체 없이 국회에 통고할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국회가 계엄을 통제할 수 있는 권한, 즉 계엄 해제 요구 결의를 할 수 있도록 그것이 가능하도록 하는 절차입니다. 피청구인은 국회에 대한 통고 의무를 전혀 이행하지 않았고 오히려 경찰력을 동원해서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았고 병력을 동원해서 국회에서 회의를 하고 있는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려고 했습니다. 피청구인의 비상계엄 선포 후 국회 통고 의무 위반은 중대한 헌법 절차 위반입니다. 결국 피청구인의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는 헌법상 요건과 절차 중 어느 하나도 준수하지 않은 위헌적인 비상계엄 선포였습니다.
다음 두 번째 국헌문란 행위로서 국회 봉쇄 및 침입 행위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계엄 해제 요구 결의를 하고 있는 국회를 공격했습니다. 첫 번째, 경찰을 통해서 국회의원들의 국회, 치, 국회 진입을 막았고, 또한 군을 투입해서 본회의장 안에서 계엄 해제 요구 결의를 하고 있는 국회의원들을 강제로 끌어내려고 했습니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헌법의 모든 원칙과 구조를 파괴할 수 있는 가장 무서운 권한 행사입니다. 그런데 이를 견제할 수 있는 유일한 헌법적인 수단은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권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바로 그 계엄 해제권을 파괴하려 한 것입니다. 권력 견제의 헌법 장치 장치를 파괴하려고 한 피청구인의 행위는 국헌문란 행위입니다. 만일 국회가 피청구인의 방해 행위로 인해서 계엄 해제 의결에 실패했다고 한다면 지금 이 시기에 대한민국에는 독재 정치 또는 군정 통치가 도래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헌법 파괴 행위입니다. 다음으로 국회의장, 국회의원들에 대한 체포 지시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국회의장과 야당 대표 등 자신의 반대하는 정치 인사들에 대한 체포 및 구금 지시를 했습니다. 헌법 사십사 조 일 항에는 회기 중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계엄법 십삼 조에서는 회기 중이 아니다 하더라도 계엄 중에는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피청구인의 행위는 헌법 사십사 조, 계엄법 십삼 조의 불체포 특권의 규정을 정면으로 위반한 행위입니다. 더욱이 피청구인의 국회의장, 국회의원 등에 대한 체포 지시 행위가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 결의를 차단하기 위한 목적이었다고 한다면 그것은 더욱 중대한 위헌 행위입니다. 이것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침해하는 행위이며 대의민주주의 원칙에 정면으로 반하는 행위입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국헌문란 행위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침입행위의 위헌성에 관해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군대를 침투시켜서 선거관리 서버 및 직원 휴대폰 등을 압수수색하였고 직원들에 대한 체포 구금 계획까지 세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헌법상 독립된 헌법기관입니다. 다른 권력기관, 특히 행정부의 부당한 선거 간섭을 제도적으로 배제한다는 의미에서 독립된 헌법기관으로 설립한 것입니다.
이처럼 비상계엄 하에서도 특별한 조치를 할 수 있는 독립된 헌법기관을 침해한 행위는 헌법 칠십칠 조 삼 항과 백십사 조에 위반하는 행위입니다. 다음으로 직원의 휴대전화 압수 행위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선포 직후에 병력을 선거관리위원회에 침투시켜서 당일 당직을 쓰고, 쓰고 있던 직원들을 제압하고 그들의 휴대전화를 압수했습니다. 이 휴대전화 압수는 당직자들이 외부나 상급자에게 연락하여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도록 한 행위라고 할 것입니다. 이것은 헌법 영장주의 위반이고 신체의 자유 침해이며 통신의 자유 침해인 동시에 선거관리위원회의 독립성에 대한 침해라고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국헌문란 행위인 포고령 제일 호의 위헌 위법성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포고령 제일 호의 일부를 봅니다. 일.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한다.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거나 전복을 기도하는 일체의 행위를 금하고 가짜뉴스, 여론조작, 허위선동을 금한다. 삼. 모든 언론과 출판은 계엄사의 통제를 받는다. 포고령 제일 호의 일은 국회의 정치활동 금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회 기능을 중단시키려는 의도이며 대의민주주의 원칙의 본질을 침해하는 포고령입니다. 포고령에 있는 다른 조항들의 내용을 보면 대, 국민의 정치활동의 자유, 정당활동의 자유, 언론 출판의 자유, 단체 행동권 등 기본권을 전면적 본질적으로 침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계엄 선포 이후에 국민의 반대와 저항을 예측하고 그 반대와 저항을 억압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포고령이라고 하겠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의 핵심은 정치적 반대파의 보호입니다. 포고령 내용에서는 정치적 반대파를 반국가 세력으로 정의하고 반국가 세력으로 몰아서 제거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폐지하고 독재를 선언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할 것입니다. 포고령 일 호의 내용은 이미 비상계엄 자체가 위헌이기 때문에 위헌적입니다. 하지만 가사 적법하고 정당한 비상계엄 선포였다고 하더라도 그 내용이 기본권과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본질적으로 침해하는 내용이기에 위헌적인 포고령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법부 주요 인사에 대한 체포 구금 지시의 위헌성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아무런 근거나 범죄 혐의도 없이 전직 대법원장을 비롯한 전현직 법관에 대한 체포 구금을 지시합니다. 헌법은 제백오 조, 백육 조에서 대법관과 법관의 신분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헌법상 법관의 신분 보장은 단지 법관 개인의 신분 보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법권 독립의 보장이고 권력 분립 원칙의 보장이며 법치주의 원칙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청구인은 이와 같은 헌법의 명령을 정면으로 위배한 반헌법적인 행위를 한 것입니다. 또한 이와 같은 사법부 주요 인사에 대한 체포 구금 지시로 인해서 공정한 재판이 방해되고 공정한 재판이 위축된다고 하면 국민들의, 모든 국민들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마저도 침해되는 것입니다. 피청구인의 헌법 행위의, 헌법 위반 행위의 중대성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두 번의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에서 헌법이나 법률 위배의 중대성 판단 기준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그것은 대통령을 임기 중 파면할 정도로 첫 번째, 법 위배 행위가 헌법 수호의 관점에서 중대한 의미를 가지는 경우, 두 번째, 대통령의 법 위배 행위를 통해서 국민의 신임을 중대하게 배반한 경우라는 기준입니다. 먼저 첫 번째, 법 위반의 중대성에 관한 사항을 보겠습니다. 앞서 본 바와 같이 피청구인은 절차와 요건을 전혀 갖추지 않은 비상계엄 선포를 했고 계엄 해제 결의 중인 국회에 대한 공격 행위를 했습니다. 이것은 법치국가 원칙에 대한 전면적인 공격 행위라고 할 것이고 이것만으로도 중대한 헌법 위반 행위이며 이것으로 독재 정치를 선포한 것과 다름없는 행위입니다. 또한 그 밖에 열거한 국헌문란 행위들, 이 모든 것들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권력 분립의 원칙, 법치국가 원칙에 반하고 대통령의 헌법 수호 의무에 위반되는 헌정 파괴 행위입니다. 다음으로 국민들의 신임에 대한 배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피청구인의 법 위반 행위, 헌법 위반 행위, 그것으로 이미 국민들의 신임에 대한 심각한 배신 행위를 한 피청구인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피청구인은 헌법을 준수하고 보호할 의무를 선서한 대통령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헌정질서를 헌정질서 침해 행위를 반성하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국민을 분열시키는 음모론에 기초한 반헌법적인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위헌적인 비상계엄과 모든 국헌문란 행위들을 정당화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피청구인에게는 대한민국의 헌법 수호 의지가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대통령으로서 국정을 담당할 자격이 없다고 할 것입니다. 헌법 수호의 필요성의 관점을 살펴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매우 위험합니다. 만일 만에 하나 이 사건 탄핵 심판 청구가 기각돼서 피청구인이 대통령 직무에 복귀한다면 과연 피청구인이 어떤 위헌적인 행위를 할 것인지 전혀 예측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만일 피청구인의 헌정 파괴 행위를 받아들이고 그리하여서 피청구인을 파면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를 본보기로 삼은 미래 독재자를 키워내는 결과가 될 것입니다. 피청구인은 우리 국민이 가까스로 이룩해놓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헌정 질서를 오십 년 이전으로 후퇴시켰습니다. 그는 민주공화국을 배신하였습니다. 그가 대한민국 헌정 질서에 남긴 상처는 오랫동안 지속될 것입니다. 그로 인한 갈등과 혼란 역시 우리를 계속해서 괴롭힐 것입니다. 우리는 민주주의 상처를 치유하고 법치주의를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피청구인을 대통령직에서 파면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상처 입은 헌정 질서를 정상으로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피청구인에 대한 탄핵 심판 청구는 충분하게 이유 있는 경우로서 반드시 파면할 필요가 있습니다. 헌법재판관님들의 지혜롭고 공정한 판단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